오늘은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 버즈3 프로 블루투스 이어폰의 핫딜 소식입니다. 인기 있는 제품인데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무려 33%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제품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제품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해드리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후고 내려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정상 가격은 31만 9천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10만 6,400원이나 하고 있어 무려 21만 2,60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31만 9천원짜리 갤럭시 버즈3 프로를 21만 2,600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정말 꿀정보 아닌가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제 말이 의심이 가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누구보다 가장 빠른 할인 정보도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블루투스 이어폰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음질입니다. 이어폰의 드라이버 구성과 디지털 신호처리 기술이 음질을 좌우하므로 제품 리뷰와 실제 사용자 평가를 참고해 선명하고 자연스러운 사운드를 제공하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배터리 수명 및 충전 방식입니다. 한 번 충전 시 사용 가능한 지속 시간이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어폰 단독 사용 시간과 충전 케이스를 포함한 총 사용 시간, 고속 충전이나 무선 충전 지원 여부를 꼼꼼하게 확인해보세요. 세 번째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입니다. 최신 AI 기반 소음 제거 기술을 적용한 제품은 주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업무 집중이나 통화 시에도 높은 품질의 음향을 보장합니다. 네 번째는 착용감 및 디자인입니다. 장시간 사용에도 귀에 부담이 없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호환성입니다. 여러 기기와의 원활한 페어링, 다양한 OS와의 호환성을 확인하여 일상생활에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사용하는 경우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지 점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갤럭시 버즈3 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편안한 착용감입니다. 갤럭시 버즈3 프로는 귀에 딱 맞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는데요. 특히 귀에 안정적으로 고정되도록 도와주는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착용에도 불편함 없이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뛰어난 음질과 다채로운 사운드 경험입니다. 듀얼 드라이버와 고해상도 오디오 지원 덕분에 고음은 맑고 청아하게, 저음은 깊고 풍부하게 재현됩니다. 세 번째는 탁월한 AI 기반 노이즈 캔슬링 기능입니다. 도시의 소음, 카페의 웅성거림, 심지어 바람 소리까지도 깔끔하게 차단해주는 AI 기반 노이즈 캔슬링 기능은 이 제품의 자랑입니다. 주변 환경을 자동으로 감지하고 최적의 노이즈 캔슬링 모드를 적용해 주므로 중요한 통화나 음악 감상을 할 때 외부 소음으로부터 완벽하게 보호받을 수 있답니다. 네 번째는 우수한 배터리 성능과 빠른 충전 기능입니다. 급하게 충전해야 할 때도 단 몇 분의 충전으로 상당한 사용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끊김없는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뛰어난 내구성과 방수 기능입니다. IP 등급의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운동 중 땀이나 가벼운 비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다양한 스마트 기능들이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갤럭시 버즈3 프로는 단순한 음향기기를 넘어선 스마트 라이프의 동반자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삼성 갤럭시 버즈3 프로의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갤럭시 버즈3 프로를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꼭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